2021학년도 3월 학평 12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읽어보면 사람의 유전형질 기억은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는 세 쌍의 대립유전자 EFG에서 결정이 된다. 여기까지만 읽고서 우리가 일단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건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이런 유전자들은 핵상이 N인 세포에 생식세포도 되고 중기투 세포도 되겠죠? 핵상이 N인 세포에 반드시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 둘 중 하나를 포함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대립유전자 둘 중 하나를 포함해야 된다. 이걸 일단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상염색체는 이렇게 쌍으로 존재하게 되죠. 그러면 1분열에서 상동염색체 분리, 2분열에서 염색분체 분리됐을 때 각각의 가닥이 들어가게 돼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large E 있고 여기 small e 있다고 해보면 핵상이 N인 세포에는 반드시 large E 또는 small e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왜? 상염색체에 존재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내용을 또 읽어볼 텐데 어떤 사람의 세포 1, 2, 3에서 이것의 유무와 large F 플러스 large G의 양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이건 한 사람의 세포거든요. 그럼 이 사람의 G1기 세포에 들어있는 대립유전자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G1기 세포에는 나머지 세포들이 가는 모든 유전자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large E도 있어야 되고 small f도 있어야 되고 small g도 있어야 됩니다. 맞죠? 즉 G1기 세포의 유전자 구성을 써보면 일단 large E랑 small f랑 small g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세포들 하나씩 하나씩을 볼 텐데 먼저 1번 세포를 봤어요. 그리고 3번 세포를 봤더니 지금 G1기 세포에서 있어야 하는 large E, small f, small g 중에 뭔가 없는 것들이 보이죠. G1기 핵상이 2N인 세포라면 또는 중기원 핵상이 2N인 세포라면 나머지 세포들이 갖는 모든 종류의 유전자를 가져야 되는데 지금 뭔가 모자른다는 얘기는 핵상이 2N인 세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1번과 3번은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핵상이 N인 세포가 되어야 된다. 자, 그러면 핵상이 N인 세포에도 우리 두 가지가 있죠. 핵상이 N인 거에는 중기 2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생식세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둘의 차이점은 갖고 있는 DNA 상대량이 차이가 날 텐데 중기 2는 아직 염색분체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갖고 있다면 2, 갖고 있지 않다면 0의 DNA 상대량 같죠? 생식세포는 0 또는 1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3번을 봤더니요. 얘는 large F 플러스 large G가 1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얘는 small f를 갖고 있는 핵상이 N인 세포예요. 그럼 둘 중 하나를 가져야 되는데 이미 small f를 갖고 있다면 large F는 갖지 않아야겠죠. 그래서 large F는 0이 되고 large G를 한 개 가질 겁니다. 그죠? 따라서 이 3번은 지금 구성이 어떻게 될 거냐면 large E 한 개, small f 한 개, 그리고 large G를 한 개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럼 모세포인 G1기 세포에도 당연히 이 large G가 이렇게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1번으로 가겠습니다. 1번의 경우는 지금 large E는 없고 small f가 있으며 small g가 또 없어요. 자, 그럼 여기 또 생각해 볼걸? 얘도 핵상이 N인 세포인데 large F랑 small f 중에 small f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large F는 이 세포에 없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을 포함해야 되거든요. 여기 만을 넣어줄게요. 만을 포함해야 되니까. 자, 따라서 large F는 이 원세포에 없어야 되고 그럼 large G를 두 개 갖는다는 얘기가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DNA 상대량이 2라는 숫자 보이기 때문에 얘는 핵상이 N인 세포 중에서도 중기 2 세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은 중기 2 세포고요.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봤더니 large E는 없으니까 small e만 두 개 갖겠죠. 두 개. 갖는다면 두 개라고 그랬어요. small f도 두 개. 그리고 large G도 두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우리 G1기가 갖는 유전자 small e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뭐가 있는지만 알아내면 되는데요. 이 세포 2번을 잘 보면 large E, small f, small g를 갖고 있는데 large F랑 large G 중에 한 개를 더 갖게 됩니다. Large F를 1 갖거나 또는 large G를 1 갖게 돼요. 그럼 small f랑 large F를 갖던지 small g랑 large G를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서로 다른 종류의 대립유전자를 반드시 갖게 되므로 얘는 핵상이 뭐일 수밖에 없다? 2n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핵상이 2n인 이 세포에는 반드시 large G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large G를 하나 갖고 그럼 large G를 하나 갖고 large F는 없어야겠네요. 즉 핵상이 2N인 세포에 large F가 없다? small F만 동형접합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기역부터 볼게요. 이 사람의 기역에 대한 유전자형이 이렇죠. 맞습니다. 원에서 small e의 DNA 상대량은 2개인 거예요. 왜냐? 중기 2세포이기 때문에. 디귿 2와 3의 핵상은 같다. 2n과 n으로 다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포인트. 자, 놓쳤다면 다시 한번 보세요. 상염색체에 있는 대립유전자라면 핵상이 N인 세포에 반드시 대립유전자 둘 중 하나만을 포함해야 된다. 네. 그리고 중기2 세포에서는 0 또는 2의 DNA 상대량을 가지며 생식세포에서는 0 또는 1의 DNA 상대량을 가진다. 자, 추가적으로 또 G1기 세포라면 그리고 중기 1 세포라면 각각 어떻게 갖느냐? G1기 때는 0 또는 1 또는 2를 가질 수 있고 중기 1은 0, 2, 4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꿀팁 내용을 사용해서 문제 풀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복습해 보고요. 혹시 궁금한 점 생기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